안녕하세요. 상쾌한 시골의 아침입니다. 아침 일찍 일어나 산책길에 나섭니다. <laughs> 부지런하죠? 시골에서 살게 되면 저절로 부지런하게 되어요. 아침에 <laughs> 늦잠을 잘 수가 없죠. 4시 반만 되면 저희 집 뒤 이 집에 살고 있는 닭들이 꼭기요 하고 울어대기 시작하면서부터 <laughs> 저희 집 옆에 그 참나무 숲에서 온갖 새들이 울어대요. 산비둘기, 뻐꾸기, 그리고 이름 모를 새들의 제잘제잘 조잘조잘 <laughs> 울어대는 소리 때문에 도저히 잠을 잘 수가 없어요. 너는 왜 이렇게 일찍 일어나는 거야? 하고 닭이 왜 그렇게 일찍 일어나는지 알아봤더니 닭은 빛에 민감하더라고요. 그래서 일찍 그 빛을 감지하고 4시 반쯤 되면 <laughs> 그렇게 울어대는 거라고 해요. 만약에 닭장에다가 암막 커튼을 치면 4시 반이 되어도 닭이 울지 않는다고 해요. 참 신기하죠. 그래서 일찍 일어나기도 하지만 또 밤에 시골의 밤은 일찍 찾아와요. 칠흑같이 어두운 밤이 일찍 찾아오기 때문에 <laughs> 저절로 잠을 또 일찍 자게 되는 거죠. 도시처럼 그 네온사인 가게에서 나오는 불빛들, 그리고 밤 문화를 <laughs> 즐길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할 일이 없고 저절로 일찍 자니까 일찍 눈을 뜨게 됩니다. 여러분, 복분자 계절이 되었어요. 산딸기가 지고 나면 이제 복분자가 있거든요. 이제 제가 살고 있는 시골에 복분자 나무가 여기저기 엄청 많은데 이제 복분자 따먹는 계절이 되었습니다. 몸에 좋은 복분자, 특히 아주 남자분들한테 좋다고 하잖아요. 복분자 수피는 이렇게 하얀색이에요. 그래서 산딸기와 구별이 되죠. 여기저기 복분자가 아주 많이 달렸습니다. 이렇게 색이 이렇게 갈색으로, 검정색으로 되어가면 복분자가 익은 건데요. 와, 이제 열심히 복분자 따먹는 계절이 또 되었습니다. 여기 익은 거 엄청 많아요. 오독오독 씨앗이 씹히면서 아주 맛있습니다. 복분자 따먹는 이 시골 사는 재미, 맛있다. 그래서 일찍 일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저는 일어나자마자 이렇게 시골길 산책하고 있는데요. 그냥 걷기가 일상이 되고 습관이 되었습니다. 시간이 날 때마다 <laughs> 자연 속에서 걸어요. 걷고 또 걷고 그냥 걷습니다. 그저 걷습니다. 너는 왜 그렇게 자주 걷는 거야? 라고 물어보신다면 그냥 그저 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제 몸에 이제 체득이 되고 습관이 되었어요. 시간만 날 때마다 걷자. 그냥 걸어요. 걸으면 자연의 친구들이 <laughs> 가는 곳마다 저에게 재미를 주어요. 즐거움을 주고 기쁨을 주고 편안함을 주고 행복감을 주어요. 그래서 걷습니다. 그러면서 오늘 아침에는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이렇게 걸을 수 있어서 참 감사하고 행복하다. 두 다리가 건강해서 걸을 수 있잖아요. 너 건강해? 누군가가 물어보신다면 걸을 수 있기만 해도 건강해. 밥 먹을 힘만 있어도 건강해. <laughs> 여러분, 건강에 대한 그 목표치가 아주 낮아요. 지금 이 순간 두 다리가 건강해서 걸을 수 있으니 얼마나 건강한가요? 그런 생각을 하게 되면 너무 감사해요. 걷고 싶어도 걷지 못하는 수많은 사람들이 아마 있을 거예요. 지금 무슨 병을 앓고 계셔서 병원에 계신다든지, 다리가 아프시다든지, 무릎이 안 좋다든지, 그런 분들한테 이렇게 마음껏 걸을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너무 감사거리겠죠. 저는 평생 정말 열심히 많이 걸은 것 같아요. 29살 때 산후풍을 앓고 나서부터는 걸으면 너의 몸에 95% 질병은 치유될 수 있어 라는 책을 보게 되었어요. 걸으면 살고 누우면 죽는다는 그런 책도 열심히 보았습니다. 그리고 너무나 간단하고 편안하잖아요. 걷기만 해. 걸으면 너는 건강해져. 너무 쉬웠어요. 그래서 열심히 헬스장에 가서 막 땀을 흘리면서 기구 들고 의지를 내고 그러지 않아도 그냥 놀며 쉬며 자연의 바람 느끼며 하늘 보며 이렇게 걸으면서 풍성한 감성을 느끼며 걷기만 해도 된다니 얼마나 좋아. 그래서 많이 걸었죠. 그래서 체질이 되었고 습관이 되었고 습관적으로 반복적으로 그냥 무심히 이유 없이 걷는 것 같아요. 시간이 될 때마다. 그러니까 심심할 틈이 없죠. 할 일 없어, 심심해, 우울해, 그런 감정은 저한테 찾아오지 않아요. 걸으면 되니까요. 걸으면은 즐길 수 있는 요소가 너무 많으니까요. 그래서 <laughs> 그렇게 많이 걸어서 너는 건강하니? 라고 누군가가 묻는다면, 정말 30년 동안 많이 걸었죠. 덕택에 관절에 관련된 병은 하나도 없습니다. 허리 아픈 게 어떻게 생긴 거야? 허리 아파 본 적은 없어요. 무릎 아픈 게 뭐야? 모르겠어요. 제가 타고난 관절이 약하거든요. 그래서 골다공증 수치가 굉장히 낮았어요.
어머니께서 평생 골다공증으로 고생하셨기 때문에 저도 그 타고난 유전자가 골다공증 요소가 있어서 뼈가 약했죠. 그래서 29살 때 산후풍이 걸려서 온몸이 쑤시고 저리고 아픈 그런 관절병이 있었는데 신경통처럼 많이 걷고 나서 자주 걷고 나서 그런 관절의 아픔은 전혀 느낄 수가 없습니다. 지금의 60세 나이로서 허리 아픈 게 뭐야? 라고 말한다면 건강한 거 아닐까요? <laughs> 걸을 수 있으면 건강한 거야. 밥 먹을 수 있으면 건강한 거야. 수저로 내 힘으로 내 손으로 수저 들어서 밥 먹을 수 있으면 건강한 거야 라고 하시는 분이 계시더라고요. 건강에 대한 개념을 그렇게 좀 낮추면 건강한 것 같아요. <laughs> 이렇게 시골의 아침 안개 자욱한 시골의 정서를 느끼면서 또 여러분과 함께 걸음에 대해서 걷기에 대한 예찬을 또 해보았습니다. 짬짬이 시간 날 때마다 그냥 걸어요. 그저 걸어요. 그러면서 행복감을 느껴요. 지금행복해. 여러분, <laughs> 걷기처럼 쉬운 운동 방법이 없는 것 같아요. 시간 날 때마다 짬짬이 열심히 하려고 하지 마시고 그냥 가볍게 놀듯이 자주 걷는 것, 내 몸에 하나의 보약을 넣어주는 것 같습니다. 내 몸을 가지고 평생을 살아야 되는데 그렇게 내 몸을 위해서 한 가지 정도는 꾸준히 그렇게 선물을 줘야 되지 않을까요? <laughs> 오늘 아침 시골의 풍경을 여러분께 보여드리며 걷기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았습니다. 오늘도 행복하고 즐거운 휴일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